<clears throat> 그러니까 류기입니다. 저 오늘은 어, 레인보우 식스 예, 시즈라는 한번 게임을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예, 뭐 상황에서는 뭐 이렇게 뭐 싱글 플레이 이렇게 깨질 수가 있어요. 뭐 멀티플레이에서는 뭐 이렇게 해서 캐주얼이 있고 랭킹, 예, 랭킹도 있고 커스텀 매치도 있어요. 그래서 막 게임을 초대하거나 플레이어 초대하거나 뭐 이렇게 예, 지금 뭐 이렇게 예, 초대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뭐 한번 예, 멀티플레이, 멀티플레이 한번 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이렇게 플레이어 찾는 중이라고 뜨죠? 이렇게 예, 이게 또 예, 제가 산 게 아니라 또 선물 받은 거기 때문에요. 설, 선물 받은 거라서 어, 으휴. <laughs> 예, 제 고멘분인 예, 저경님, 예, 이 저경님께서 이제 저랑 동갑인데 어, 또 사줬더라고. 어, 그래서 예, 예, 감사하다는 말 예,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상대 검색 중이 좀 너무 많이 걸리네요. 한번 레벨 봅시다. 이십팔, 십, 칠, 아이고, 사십사. 아, 난 오. <laughs> 다 레벨이 다 낮아가지고 이거 질 수가, 질 수, 질 것 같은데, 이거. 어. 질 것 같아, 이거. 근데 상대 검색 중이 좀 오래 걸리네요. 뭐 기다려보죠. 곧 있으면 되겠죠, 뭐. 어, 전 이걸로 가도록 할게요.
예, 한국분이 있어가지고 여기에. <laughs> 오케이, 한번 출동해보도록 할게요.
You need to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이렇게 나오죠? 네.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일단 저도 이거를 한지 진짜 어 엄청 조금 이라 해야 되나?
Nicely done. The biohazard container has been located.
에, 에, 비켜봐. 오케이. 어이, 어이, 들킬 뻔했잖아. 미친놈아.
Ten seconds to go.
저, 점프 cooldown.
Five seconds.
오케이, 여기 숨어있으면 되겠다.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저 여기 숨어있으면 되겠다.
Proceed to the biohazard container and secure it.
딱 된다, 딱 됐다. 아, 레이저가 없어가지고, 어, 씨씨티비, 어, 근처에 씨씨티비가 있으면 그건 바로바로 부셔줘야 돼요. 왜냐면, 음, 적들이 씨씨티비를 보고 저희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아무것도 없고요. 예, 일어서 이렇게, 이렇게 Z키를 누르고 있으면 저 있다, 저 있다. 죽였네. 어, 계속 왜 발각이 되는 거야? 씨씨티비 여기 근처에 있나봐. 계속 위치가 발각이 되는데 씨씨티비 아니잖아. 뭔데 도대체. 이제 이렇게 레펠도 타고 올라갈 수가 있죠. 지리죠? 올라가. 위치가 여기 밑에 있네, 여기. 뛰어넘고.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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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뭔가 부러진 것 같은데? 뒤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사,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와, 저 샷건 진짜 너무 세다. 음. 와. 와.
We have been eliminated.
와. 저 총은 진심 너무 아프다. 어? 어떻게 생겨서 저렇게 아플 수가 있냐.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laughs> 제가 시작, 오늘 시작해가지고, 예. <clears throat> 가지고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음. 이거는, 아, 편집을 해야, 어쩔 수 없이 해야 되구나. 어. 어쩔 수 없이 해야 되고. 이게 에이브이아이, 에이브이아이로 녹화가,
Secure the room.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어, 에이브이아이로 아마 녹화가 될 것 같고. 방탄복, 방탄복, 다 먹어. 오케이, 방탄복 먹어.
Op four.
일단 뭐 바리케이드 마, 많이 설치해서 최대한 어, 설치를 좀 많이 해야겠죠.
Ten seconds remaining. Five seconds.
다 막아, 다 막아버려. 다 막아버려. 그냥 다 막아.
Op four drone has located the biohazard container.
그냥 다 막아버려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여기도 막는 게 좋아. 어. 여기도 이렇게 막는 게 좋아. 다 막아, 다 막아, 다 막아. 어, 다 막아, 다 막아. 막을 수 있는 한 최대한 다 막아버려. 얜 여기서 뭐해? 뭐하니?
우와, 우와, 우와. 이게 뭔데? 우와, 이게 뭔데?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Stop the hostiles from securing the container.
나 살려줘. 야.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Fuck.
Op four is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What the fuck?
Intervene immediately.
쟤에서 죽였구나. 아, 내가 죽어있는 줄 알았나봐. 아, 그냥 가만히 있을걸.
They've ceased attempting to secure the container. Biohazard container securing paused.
아, 그래도 얘가 잘해주고 있으니까 지금.
Take out the hostiles.
음. 의외로 저런 총이 좀 세더라고.
Op four securing the container.
어. 자기 살렸어. 어, 뭐하니?
Stop the hostiles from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오, 오, 뭐야. 뭐야, 장전하면서 썼어.
One Op four remaining. Op four is securing the biohazard container.
아.
Op four secured the container. Mission failed.
아. Fuck. 다 먹혔네요? 음, 어쩔 수 없죠. 예비병력으로 가는 수밖에. 와, 근데 어떻게 그렇게 막 다 할 수 있는 걸까? 모조리 싹 다, 어? 어떻게 다 살 수 있는 건가? 오백 원, 오백 명성 주고, 어, 아니구나. 이천, 어, 이천 명성, 아닌가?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천오백, 천, 어, 이천 명성. 이천 명성을 써야지, 아니구나. <laughs> 도대체 뭐야. 천오백, 오백, 천오백, 오백, 이, 사천, 사천 명성을 써야지, 어, 네 개를 살 수 있는데, 음. 그, 한 부대, 그거를 다 살려면.
Insertion in ten seconds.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Good work. The biohazard container has been located. Biohazard container located. Proceed to its location.
이렇게 내가 발견했고, 이게 주, 이게, 그 조준기가 안 돼 있어가지고, 좀, 내가 쏠 거야. 아싸. <laughs> 여기도 카메라 있던 부셨네? 아, 부셨어, 부셨어. 일 층, 일 층, 일 층. 여기 뚫어놓고
Breach charges ready.
이 안에 있을 거거든요? 저 안에 분명 있어.
Securing the container.
와우. 와!
Down to one friendly.
와. 뭔데 이거? 한 방은 진짜 심했다. 와. 어떻게 한 방 맞고 뒤지냐. 어떻게 한 방 맞고 뻗냐. 이건 뭐해? 한 발도 못 쐈어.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십오 분 찍었는데 영상 길이가 이, 이 기간에? 말이 되는 소리 해야지. 아마도 고사양 게임이다 보니까 퍽, 참패. 쟤, 어, 쟤네가 잘한 거야. 음, 쟤네가 잘한 거야. <laughs> 응, 쟤네가 잘한 거야. 어. 하... 매치, 멀티, 플레이, 쿼드, 이거 왜 이래 이거. 예, 제가 한 거는, 예, 아까 방금 한 건 파이어벳이라는 비트박스인데 족보 중에 하나인데 음, 제가 좀 쉽게 바꿨어요. <laughs> 쉬운 거에서 더 쉽게 바꿨어. 예, 쉬운 거에서 더 쉽게 바뀌었어. 아까 보니까 이게 의외로 진짜 엄청 좋더라고. 어, 이게 의외로 진짜 엄청 좋더라고. 여기, 여기. 아, 잠깐만. 어, 달, 달았다, 달았다. 저 의외로 진짜 좋더라고. 명성은 어떻게 해야 빨리 벌 수 있을까요? 십칠 렙. 어? 바로 시작한 거네? 오케이. 한번 뭐, 한번 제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We need to locate a bomb. Op four eliminated.
제, 예. 일단은 룩이라는 제 뭐지 뭐 방탄복 나눠주는, 예, 걔로 선택했고요. 에, 설마 사 대 일이니?
Secure the bombs.
설마 <laughs> 사 대 일이야. 이건 그냥 돌진해도 되겠는데?
Be advised, Op four has found a bomb.
일단은 그냥 싹 다 맞고요. 어, 싹 다 맞고요. 뭐야?
Ten seconds.
Time for some serious protection.
Five seconds left. Op four has located a bomb.
여기로 들어갈, 들어올 가능성도 있거든요. 예, 여기로, 뭐야? 깜짝이야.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여긴 못 뚫나? 왜 저렇게 막아놨대? 야, 오케이. 그래픽을 최하로 했는데도 꽤 봐줄만하죠. 예. 봐줄만한 게 아니라 그냥 봐야지. <laughs> 지티에이 최하보다도 렉이, 어, 렉도 안 걸리고 최하보다도. 뭔데? 이것도 뚫어줍시다. 어, 뭐야?
Op four eliminated.
깜짝이야.
Mission successful.
저기로 왔나 보네. <laughs> 금방 끝나. <laughs> 일 대사. 저 사람 놀랐어. 난 이거. 그렇지. 진짜로 좋더라고, 이게. 어. 수류탄, 수류탄으로 갑시다. 음. <laughs> 뭐야, 저 트위치야. <laughs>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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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트위치야, 저거, 뭐, 군인 이름이, 이라, 얘, 아니, 뭐, 뭐라 말해야 돼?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예, 일단은, <clears throat> 어, 이 층인가 보네요, 이 층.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이 층 맞네. 어! 깜놀했잖아. 아, 딸꾹질.
Ten seconds to insertion.
그냥 여기 있는 게 제일 낫겠다. 어, 드론.
Five seconds to go.
아, 딸꾹질. 아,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아, 이거, 어씨. 어, 내 마이크. 내 소중한, 어, 컨덴서 마이크. 엠엑스엘 구구공. 어우, 겁나 비싸게 삼십만 원 들여가지고 오디오 인터페이스랑 샀단 말이야. 어, 겁나 소중하게 샀단 말이야.
Located a bomb.
오케이. 아, 바로 뒤졌어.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아니, 이게 뭐, 와, 여기서 대기하고 있는 것 봐. 와, 진짜 치사하다. <laughs> 와, 진짜 치사하다. 음. 아, 차라리 수류탄 던질걸. 아, 수류탄 던질걸. 그럼 딱 한 방에 빡 때릴 건데, 어. 어, 뭐야. <laughs> 어? 어?
We have been eliminated.
What? What?
What? What? Fuck. <laughs> Fuck. 아니다, 아니다. 어, 역으로 가자, 그냥. 예비병.
Secure the bomb.
좋았어.
Op four has located a bomb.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Ten seconds.
여기로 들어갈, 들어올 게 뻔하기 때문에, 여기로 들어올 게 뻔하기 때문에,
Down to five seconds. Op four has located a bomb.
어,
Door secured! Reinforce the wall! Time for some serious protection.
우리 팀에 한 명이 벌써 죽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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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어. 웃지마. 살려줘, 살려. 어디서 때린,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하, 여기서 때린 거구나. 저기 있는 줄 어떻게 알지, 근데 도대체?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이렇게 있는, 이, 여기 있는 걸 어떻게 알지, 진짜로? 누브래, 누브. <laughs> 한 명 나갔어. 또 나갔어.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졌다. 졌다.
Be advised, a bomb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Bomb location compromised. Plan accordingly. Down to ten seconds. Five seconds left. Bomb located by Op four.
이걸 어떻게 해, 이거를.
One friendly remaining. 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deployed.
역시 바로 죽네.
Mission failed.
이건 어쩔 수가 없어. <laughs> 진짜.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이렇게 지금 알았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류기였고요. 예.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예, 족구덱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릴게요. 자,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